다음은 참가번호 2번 사칭 세계적인 명트리오 핵폭탄과 유도탄들 어서 나오십시오. 곡목은 라면과 구공탄. 아, 네, 재밌는 곡목이군요. 하필은 왜 구공탄이죠? 라면은 구공탄으로 끓여야 제맛이 나거든요. 여보, 여기 내 칫솔 못 봤어? 어디 있겠죠. 잘 찾아봐요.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, 라면이 있으니 세상 살맛나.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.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라면. 여보, 여기 고무줄 다 어디 갔어?
구공탄에 끓여야 제맛이 나네.
바빠서 일월도 없다니까. 내 신발 어디 갔어? 그런데
가루가루 고춧가루.
아니, 여기서 광고하나? 100년에 하나 나올 거지 같은 트리오라고.
언제까지 저 소음을 듣고 계실 참이요? 땡합시다.
합시다.
잘한다. 합격이라니.